나이가 들면 아는 게 많아질 줄 알았는데 나이가 들면서 알고 싶은 게 많아진다. 나이가 들면 모든 게 이해될 줄 알았는데 나이가 들면서 이해해야 할 것들이 많아진다. 나이가 들면 저절로 어른이 되는 줄 알았는데 나이가 들면서 어른으로 보이기 위해 오히려 긴장해야 한다. 나이가 들면 모든 게 편해질 줄 알았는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많이 공부해야 하고 더 많이 이해해야 하고 진정한 어른이 되기 위해 더욱 애써야 한다. 나이가 들면서 짙은 향기보다는 은은한 향기가 폭포수보다는 잔잔한 호수가 화통함보다는 그윽함이 또렷함보다는 아련함이 살가움보다는 묻어남이 질러가는 것보다 때로는 돌아가는 게 좋아진다. 천천히 눈을 감고 천천히 세월이 이렇게 소리 없이 나를 휘감아가며 끊임없이 나를 변화시킨다. 누구나 나이가 들면서 자연히 행복하게 되기를 원한다. 우리의 삶이 햇빛과 장미처럼 아름답고 밝지는 않더라도 우리는 여전히 더 나은 미래를 누릴 수 있다. 이것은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시간이 많이 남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될 때 특히 중요한 사실이다. 우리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우리 자신을 행복하게 살릴 수 있는 기본적인 행동이 존재한다. 이번 글에서는 자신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을 중점적으로 다루고자 한다. 우리의 몸을 돌보고 애정을 키우는 것과 같은 필수적인 것들을 강조하고 있다. 물론 그 누구도 아무도 노후를 위한 준비가 완전히 되어 있지 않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다. 하지만 나이가 든다는 것은 어떤 식으로건 항상 우리를 놀라게 한다. 초기의 충격으로부터 회복한 후에는 우리가 행복하게 나이를 먹을 수 있도록 스스로 방향을 전환할 때이다. 이에 도움이 되는 다섯 가지 방법이 존재한다. 나이가 들수록 산을 오르는 것과 같아진다. 산이 높으면 높을수록 오르기는 더 힘들어지지만 그만큼 더 멀리 볼 수 있다. 첫 번째, 행복하게 나이 드는 방법에는 운동만한 것이 없다. 운동은 나이가 들수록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아가기 위한 이상적인 방법이다. 신체 활동은 우리의 행복감을 증진시키는 호르몬 생산을 증가시킨다. 대표적으로 엔돌핀은 잘 알려진 호르몬 중 하나이며 우리의 행복감을 높인다. 또한 운동은 우리의 모든 기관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올바르게 기능을 유지하는 수단이다.
그것은 훌륭한 예방책이 될 수 있다. 우리의 뇌도 운동이 필요하다. 독서, 글쓰기, 퍼즐 또는 마음을 자극하기 위한 다른 게임 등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 자신을 되돌아보게 되고 노년기가 되어도 우리의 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데에 도움이 된다. 두 번째, 사회적 유대 강화 격리는 어떤 나이에도 좋지 않은 일이다. 물론 그렇다고 수백만 명에 달하는 친구가 필요하지는 않지만 최소한의 안정적인 소셜 네트워크를 갖는 것이 중요하다. 다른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은 우리의 두뇌를 계속 유지하는 데에 도움이 된다. 물론 우리의 인생을 즐겁게 만들 수도 있다. 때때로 우리는 통제할 수 없는 외부의 상황 때문에 좋은 친구들을 만나는 일이 뜸해지기 시작한다. 하지만 가능한 한 이러한 인간관계의 연결을 돌보고 배양하는 것이 좋다. 우리가 소중한 우정을 나누면서 행복하게 지내는 것이 더 쉬워지기 때문이다. 우리를 이해하고 우리를 지지하는 특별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다. 세 번째, 세대가 다른 친구를 만든다. 우정은 가장 자유롭고 최고의 형태의 인간관계이다. 우정이란 본질적으로 매우 유연하다. 또래 친구들하고만 우정을 갖는 것에 국한하지 않는 것이 좋다. 세대가 다른 사람과의 우정도 매우 유용할 수 있다. 노인이 되어도 젊은 사람들과 계속 연락해야 한다. 그와 동시에 젊은 사람들은 나이 든 친구들로부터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두 경우 모두 충분한 장벽이 있으면서 동시에 공통점이 있다. 우리는 세대 차이가 나는 관계에 존재하는 모든 부의 가치를 알 수 있을 때 비로소 행복하게 성장할 수 있다. 네 번째, 당신이 오로지 좋아하는 일만 하자. 행복하게 그리고 오래 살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의 특정한 영역을 깨끗이 정리해야 한다. 우리가 노년기에 이르면 무엇이 우리에게 즐거움을 선사하고 무엇이 그렇지 않은지를 알 수 있다. 우리는 의무와 헌신을 위해 이미 많은 일들을 해왔으며 이제는 우리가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는 삶에 헌신할 때이다. 이제는 잃을 시간이 없다. 지난 몇 년간의 삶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빼앗은 시간이 아니다. 사실 오히려 그 반대이다. 우리는 이미 어떤 목표를 달성할 수 있었는지 알고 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제 삶의 초점을 바꿀 때이다. 우리에게 즐거움을 가져다 주는 일에 헌신하자. 우리 눈에 반짝임을 주는 일만을 하자. 우리가 관심을 갖지 않고 또 우리에게 관심을 갖지 않는 것에게 관심을 두지 말자. 다섯 번째, 새로운 역할을 찾아보기. 우리 모두가 자신만의 습관을 세웠지만 그것이 참신하지 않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사실 우리는 결코 우리 자신을 알고자 하는 습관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아마도 우리는 새로운 열정을 찾아내어 우리 자신을 놀라게 할 수 있을 것이다. 행복하게 오래 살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은 바로 자신의 새로운 역할을 탐구하는 것이다. 감히 당신이 전에 한 일을 하지 마라. 재능을 표현하는 새로운 방법을 찾아보자. 지금까지 재배하지 않은 능력을 키울 방법을 찾아보자. 우리가 나이를 먹는 것에 대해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한다면 노년기는 우리 삶의 훌륭한 부분이 될 수 있다. 우리는 젊음에 서서히 안녕을 고해야만 한다. 우리는 살아오다 어느 날 문득 노년을 보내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 머리카락은 희끗희끗 반백이 되어 있고 몸은 생각같이 움직이지 않고 자신의 키보다 훨씬 커버린 아들은 회사에 출근하고 어느새 딸들은 결혼을 하여 엄마가 되어 있다. 영원히 함께 있을 것 같던 아이들은 하나 둘 우리들의 품을 떠나가고 백년을 함께 살자고 맹서했던 부부는 오랜 세월을 살아오면서 어쩔 수 없이 늙어가는 서로를 바라보며 노년을 보낸다. 가족을 너무 의지하지 마라. 그렇다고 가족의 중요성을 무시하라는 것은 아니다. 움직일 수 있는 한나 아닌 다른 사람을 의지하는 건 절대 금물이다. 자신의 노년은 그 어느 누구도 대신해주지 않는다. 자신의 것을 스스로 개발하고 스스로 챙겨라. 당신이 진정으로 후회 없는 노년을 보내려거든 반드시 한두 가지의 취미 생활을 가져라. 산이 좋으면 산에 올라. 세상을 한번 호령해보고 물이 좋으면 강가에 앉아 낚시를 해라. 운동이 좋으면 어느 운동이든 땀이 나도록 하고 책을 좋아하면 열심히 책을 읽고 글을 써라. 인터넷을 좋아하면 정보의 바다를 즐겁게 헤엄쳐라. 좋아하는 취미 때문에 식사 한 끼 정도는 걸러도 좋을 만큼 집중력을 가지고 즐겨라. 그 길이 당신의 쓸쓸한 노년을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는 중요한 비결이다.
자식들에게 너무 기대하지 마라. 자식에게서 받은 상처나 배신감은 쉽게 치유가 되지 않기 때문이다. 부모를 만족시켜주는 자식은 그렇게 많지 않다. 기대가 큰 자식일수록 부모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 자식들의 영역을 침범하거나 간섭하지 마라. 자식들은 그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따로 있다. 도를 넘지 않는 적당한 관심과 적당한 기대가 당신의 노년을 평안과 행복의 길로 인도할 것이다. 악처가 효자보다 낫다는 옛말은 참고 할 만하니 식어가는 부부간의 사랑을 되찾아 뜨겁게 하라. 그리고 이 나이는 사랑보다 겹겹이 쌓여진 묵은 정으로 서로의 등을 씻어주며 사는 것이 아니겠는가? 그래도 자식들을 가까이에 두며 친척들은 멀리하지 말고 진정 마음을 나눌 수 있는 함께 할 벗이 있다면 당신의 노년은 화판에 그려진 한 폭의 수채화처럼 아름다울 것이다.